와, 진짜 너무 맛있다. 소고기의 이 버터향, 버터 맛은 와, 나 다른 게 따라갈 수가 없어. 와, 진짜 잘 됐다. 와, 나는 지금 이 노숙 캠핑 말고 <clears throat> 제대로 된 캠핑을 가서도 소고기는 이렇게 먹고 싶어. 이게 제일 맛있어. 어, 맛있다. 맛소금하고 후추. 아, 그거만 뿌렸는데. 올리브 오일에. <coughs> 이렇게 내가 이 고기를 되게 잘 굽는 편인데, 아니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고기를 구웠단 말이야. 되게 잘 구웠단 말이야. 근데 왜 그 고깃집 가거나 그 뭐 여친하고 고기 먹을 때는 이렇게 안 되지?
나는 지금 되게 잘 구웠는데 맛있게. 아, 말하려고 입으로 숨 쉬었다가 고기가 싹 목에 걸릴 뻔했네. 그래서 지금 소고기를 단시간에 맛있게 구웠고 가위로 이제 한 입에 넣을 수 있게 싹싹 잘랐단 말이야. 이거를 여자친구가 있으면 감을 못 잡았어, 감을. 그리고 이게 여자 중에서 짜증나는 여자가 <clears throat> 이렇게 고기를 굽는 거나 뭘 하거나, 그러니까 걔네들이 남자는 이걸 해야 돼, 남자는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 정해놓는 애들이 있어. 그런 애들 중에서 만약에 그걸 못 하잖아? 그러면 이제 그 여자는 이제 빡이 치는 거야. 빡친 게 걔네들은 그걸 극복을 못해. 그거를 이제 어떤 거랑 거기서 빡이 친 거를 다른 데서 이제 그 즐거운 거랑 뭐 자기 딴에 기쁜 그런 플러스 요인으로 상쇄를 시키려고 그러는데 그거까지 안 되면은 감당이 안 돼. 빡친 게. 그러니까 전혀 빡치고 그럴 필요가 없는 데서 마이너스 요인이 생겨버린 거야. 진짜 미련한 거지, 진짜. 더럽게 피곤한 거야.
사람이 생산적으로 더 미래에 큰 거를 보고 살아야 되는데 자잘한 거에서 계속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렇게 조잡하게 따지고 그렇게 들면은 사람이 피가 마르는 거야. 피가 마르. 그런 인간하고 엮이면은 진짜 열심히 막 돈 벌고 합심해서 발전하고 발전해서 모자란 세상에 그런 인간 만나면은 쓰러지는 거지, 쓰러져. 여자는 그게 그 어떤 불치병 같은 거, 그게 뭐냐면은 나이 한 20대 중후반부터 30대, 뭐 30대도 아니다. 한 20대 중후반부터 돈을 안 버는 애들, 그러니까 어떤 여자는 막 나이가 20대든 30대든 막 와들와들 떠는 여자가 있어. 그러니까 자기가 취직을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자기가 지금 취직이 안 돼 있으면은 와들와들와들 떠는 애들이 있어. 그런 애들을 사귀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와들와들 떨면서 아 어떡하지, 빨리 취직해야 되는데 취직해야 되는데 하면서 취직을 하는 애들이 있어. 그런 반면에 어떤 여자들은 막 되게 웃긴 게 여자라고 막 여성틱하게 음악이나 듣고 막 멜랑콜리한 지 혼자 그런 감상에 젖어들고 자기가 사회생활 하다가 약간 뭐 부딪히는 장애물들이 있으면은 그냥 낙심을 하고 자기가 삐지고 빡에 쳐서 사회성이 없는 거지. 그런 걸 고심거리지도 못하고 타협을 안 하고 성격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고약한 거야, 고약해. 못된 거야, 못된 거. 그래서 방구석에 처박히는 여자들이 있어. 이거는 그 여자의 마인드가 엄청나게 큰 문제가 되는 거야. 나도 이게 방구석에 처박힌 적은 있는데 그거는 내 탓이 아니었어. 그러니까 외부 요인이었어. 외부 요인. 나는 진짜 어떤 인간이라도 외부로 탓을 돌리지만 나는 솔직히 나를 일을 못하게 해서 못한 거지. 그러니까 빡치게 만들거나 할 만한 일을, 그리고 수입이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그거 못한 거지. 그래서 나는 20대 중후반부터 30대 초중후반까지 엄청나게 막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 돈을 벌까 하면서 맨날 그 노심초사하고 고민하고 생각하고 그랬단 말이야. 그러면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나는 방구석에 처박힌 거지. 그런데 그래서 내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2016년도부터 30대 중반부터 중후반부터 엄청나게 일을 했지. 노가다로 했지.
그 후로도 목수가 돼가지고 몇 개월 동안 일이 계속되면은 하루도 안 쉬었어. 나는 목수하고 나서부터 한 3, 4년 동안 중간에 일이 끊겨서 그렇지 한 번도 쉰 적이 없어. 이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평생 일을 안 하는 개종자들이 있어. 근데 여자가 그런 애들이 많은데 또 그 여자는 남자가 벌어 먹여 살려야지 이런 논리에 또 같이 동조하는 년들이 그런 년들이 되게 많아. 그래가지고 그 어떤 여자는 아, 돈을 안 벌면 어떻게 하지, 빨리 취직이 돼야 되는데 이런 여자들이 있는 반면 여자는 남자가 벌어먹여 살려야지 하면서 그 정신병자 같은 년들은 남자가 여자는 먹여 살면 되니까 여자는 일을 안 해도 될까? 되겠지? 막 이런 년들이 그거를 또 그 틈새를 또 파고드는 거야. 아니 일을 안 해도 되겠지? 막 남자가 여자는 먹여 살리는 거니까 이러면서. 그러니까 불치병이야 저게. 진짜 에이즈나 암은 고칠 수 있어도 돈 안 버는 년들은 절대 이제 회생이 불능해. 돈을 한번 그렇게 안 벌기 시작한 년들은 평생 10원 한 푼 못 번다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인간이 이게 뇌로 움직이는 거야, 뇌. 몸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뇌가 한번 그렇게 썩었으면은 절대 못해. 그래가지고 여자들을 만날 때 가장 그 조심해야 하는 게 돈을 벌려고 막 노심초사 노심초사 막 어떻게 하면 돈 벌까 막 아 이거 직장 이거 막 이러면서 당연히 그 직장을 나가면은 그 직장 내 스트레스가 있지. 막 갈구는 사람들도 있고 하다못해 예를 들어서 공무원들 막 이제 자살하는 경우 민원인들 때문에 자살하잖아. 직장 내 뭐 동료 간의 스트레스를 또 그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돈을 버는 사람들은 항상 이게 스트레스가 있어. 스트레스가 있어서 스트레스가 있는 사람들을 이해를 할 수 있어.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 민원인 때문에 자살한 그 공무원 최근에도 또 있었었는데 그 공무원 그 여자는 자살을 할 때 그냥 멜랑콜리에서 자살했나? 그 민원인이 얼마나 때려 죽이고 싶었겠어. 막 상상할 때 막 찢어 죽이고 막 때려 죽이고 막 그러고도 싶고 막 무섭고 막 그랬겠지. 그러니까 이런 거조차도 직장을 다니는 여자여야만 이런 게 소통이 되는 거야. 그런데 돈을 한번 안 벌기 시작한 그 정신병자 좌파 페미년들은 이런 분노를 얘기를 하면은 그 병신 같은 년이 이해를 못해. 아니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부정적이지? 막 이지랄을 한다니까. <laughs> 아니 사람은 서로서로 돕고 잘 <laughs> 얘기하고 다른 사람들 다 보면 다 이렇게 사회생활 원만히 잘하고 다 잘하는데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사회 직장 동료 간에 불만이 많지? 막 이런 족같은 생각을 한다니까. 개 같은 년이 지가 그렇게 사회생활을 하면서 일도 좆도 못하는 년이 만약에 사회생활 했으면은 욕을 진짜 바가지로 쳐먹고 아주 그냥 입에 쌍욕을 달고 다녔을 년이 그런 거를 안 하니까, 안 하고 그냥 방구석에 처박히니까 그런 걸 모르는 거야. 그런 년하고 같이 만나서 같은 공간 같은 그 시간을 보내고 그랬다는 것 자체부터가 솔직히 그게 그 열대섬 같은 그런 휴양지에 있는 거랑 전쟁터에 나간 거랑 그 차이랑 비슷해. 이게 잘못 걸린 거지, 잘못 걸린 거. 애초부터 막 상대 여자를 만났을 때 좀 산전수전 다 걷고 좀 이렇게 어른스러운 여자를 만났었더라면 이런 자잘한 거조차 문제가 하나도 안 됐겠지. 문제도 안 되고 이런 자잘한 거는 다 패스하고 더 이렇게 발전을 하거나 더 돈을 벌고 더 그 활동 영역이랑 그런 게 넓어지고 생각하는 그 스케일도 커지고 더 여유가 있고 그렇겠지. 한 끗 차이, 한 끗 차이. 그래서 인연, 그 인연이 중요하다는 거야. 사람을 잘못 만나면은 이게 위로 솟아오르려고 해도 못 솟아오르고 그냥 곤두박질 치는 거야. 그러면 그런 인연들이 왜 생기느냐? 내가 예전부터 사주 그걸 말했을 때, 말할 때 사주의 연월에 인성이 있으면은 그거는 이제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한 그 목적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라고 내가 그렇게 말했었어. 그러니까 연월에 인성이 있으면은 그 인간이 좌팔 페미 꼴통 그냥 그 예전부터 그 역결에 인다의 특징이 있잖아. 인다는 그 평생 그 부모의 뒷바라지가 필요하고 그 남들 그 등골 휘어지게 한다고, 등골 빼먹는다고. 그러니까 연월 연 사주의 연주 월주에 인성이 있으면은 그런 사람을 만난 사람은 발전을 못하고 그러니까 업보, 그러니까 지옥을 맛보는 거야. 그것뿐만 아니라 그 인성을 가진 그 부모, 그 특히 여자, 남자도 똑같아. 밑에서 태어난 애들은 똑같이 자라면서 지옥을 맛보게 되지. 그러니까 그게 그 뭐냐면은, 아씨 벌레다. 뭐냐면은 이게 시스템인 거야. 죄가 많으니까 업보상으로 죄값을 받는 거야. 이제 뭐 새로 만날 그런 인연도 안 생기겠지만, 에휴, 그리고 더 최악은 그 시지가 그 가장 어떻게 보면 이게 사주는 네 개의 기둥이 다 중요해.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시지는 그 일주 일지 밑으로는 그거는 이제 과거가 아니라 현재거든, 현재. 특히 시지는 현재야. 내가 이렇게 뭐 여행을 하면은 6개월 여행을 하고 이렇게 지금 차박 여행도 지금 벌써 두 달이 다 돼가는데 이렇게 하는 이게 내 시지가 내가 지살이 있어, 지살. 지살은 그 자기 스스로 돌아다니는 거거든. 그러니까 내 시지가 현재 진행형이니까 그 지살이고 제일 세니까 이게 지금 내가 이렇게 이런 거라고. 그런데 그 시지가 합이 되거나 충은 괜찮아. 충은 괜찮은데 합이 그게 제일 안 좋은 거거든. 합이 되게 안 좋은 거야, 그게. 합은 죽음을 뜻하는 거고 충은 버티는 걸 뜻하는 거야. 살아있는 거. 합은 그러니까 소멸하는 거니까 되게 안 좋은 거지. 원진도 안 좋은 거고 원진이나 귀문은 그거는 안 좋은 거고. 그래 이제 시지에 원진이나 귀문이 걸리면은 시지는 현재 진행형인데 거기에 이제 원진 귀문이 걸리면은 그 사람은 이제 평생 이제 정신병자로 사는 거야. 내가 이게 사주에 대해서 모르는 게 아니라고. 그 뭐야 그 미래 예측 같은 거 뭐 그런 거는 그딴 거는 난 취급 안 하고 난 이제 그 사주에 이제 그 글자가 어떻게 어떻게 바뀌면은 그 사람의 이제 성격이나 그 행동 그 기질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걸 난 보지. 이제는 다 물 건너갔고 아무튼 이게 돈을 안 버는 여자는 절대 그 상종을 하면 안 돼. 그리고 돈 버는 꼬라지를 봤을 때 그 진짜 좀 병신같이 돈을 버는 사람들 있잖아. 그 뭐 설마 막 뭐 월 80을 받거나 막 월 100 한 120을 받거나 150을 받거나 이런 사람들은 또 걸러야 되지.
한 돈을 한 자기가 이제 노력을 해가지고 한 300, 뭐 250, 300, 350 뭐 그렇게 버는 사람은 정상인이지, 정상인. 또는 그렇게 벌어봤거나 이런 사람 아닌 이상 그 여자는 사귀지 말아야 돼. 남자는 이게 그 사회 통념상 일을 안 할 수가 없다고. 근데 이게 그래서 남자보다 여자가 무조건 돈을 벌어야 돼. 돈을 버는 거를 먼저 따져야 돼. 남자는 진짜 그 완전 그 양아치 날라리 같이 이게 돈을 안 벌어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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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리고 막 이제 기분 좋게 하면은 진짜 아파트 경비라도 나간다고. 근데 여자는 한 번 이게 정신이 썩어버리면은 그게 고집이랑 빡치는 거랑 성깔이랑 그게 졸라게 더러워져. 졸라게 졸라게 더러워지고 졸라게 괴팍스러워져. 거기다가 이제 그런 연들 치고 성격 이제 괴팍해지고 빽충대고 소리 지르고 막 이제 물건 던지고 막 그런 기질이 생겨버리면은 그런 거에 맞들리면은 그런 년은 진짜 그 거의 조폭 깡패 저리 가라 하게 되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이 고기를 지금 이게 녹여놨으니까 더 구워야 되겠다. 더 굽고. 이게 피망밖에 없는데 양파는 지금 여기 있는데 양파를 하나를 까가지고 반을 여기다 넣고 반을 여기다가 보관을 해야 되겠다. 아이고, 어떻게 사냐 이제. 어떻게 사냐, 어떻게 살아. 어우 더워. 모기 바깥에다가 모기향을 펴놔가지고 그나마 이게 모기가 안 들어오는 거야. 영상을 마쳐야지.